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자, 안녕하십니까, 트럭킹입니다. 자, 지금은 여기는 음성입니다. 경, 충북 음성. 어, 충북 음성하면 뭐 부직포, 매트리스 뭐 이런 어, 가벼운 물건들이 좀 많이 산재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죠. 안 그래도 지금 부직포를 싣고 경기도 광주로 가는 짐을 어, 상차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시내바리 하나 끝내고 지금 두 번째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이제 와, 어제 오창역에서 거기서 차숙했는데 와, 새벽에 화장실 가려고 잠깐 내렸는데 우와, 진짜 춥더라고요. 와, 이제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됩니다 이제. 그리고 차에도 따뜻한 저 파카 같은 거 미리 준비했다가, 낮에는 사실 그리 춥지가 않아요. 근데 밤 되니까 정말 춥더라고요. 오늘은 아침에 이렇게 가는데 옆에 보니까 공사하는 데서 흘러나온 물들이 다 얼어가지고 벌써 물이 얼었습니다. 물이. 그만큼 춥다는 얘기겠죠. 부산이나 경남 쪽에는 어제는 보니까 그렇게 춥진 않던데, 아, 확실히 이 동네가 춥게 춥습니다. 자, 부직포 수작업이긴 한데 상하차를 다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수작업이 아닐 수도 있다고 잘 모른다고 하네요, 자기도. 하여튼 부직포라고만 알고 있고 그 뭐 상차 방법은 따로 모르는데 만약에 수작업이면 상하차 다 해주는 조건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지금 상차라고 합니다. 지금 열 시 사십일 분인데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지금 시내바리 두 바리째를 가고 있는 중입니다. 생각보다 어, 첫 짐을 좀 일찍 잡고 일찍 마무리를 했어요. 그런 바람에 지금 두 바리째 하고 있습니다. 요거도, 요거는 딱 보니까 싣고 아마 도착하면 점심시간이 걸려서 하차가 안 되기 때문에 점심 먹고 하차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점심 먹고 하차하고, 그리고 뭐 상황을 지켜봐야겠죠. 상황 봐서 어떻게 할지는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여기도 짜장면집인 것 같은데 항상 다니는 길 맞네. 제가 음성, 진천 이쪽을 좀 좋아합니다. 나중에 뭐 짐을 잡고 부산 내려가는 것도 그리 멀지 않은 거리고 해서 좀 이쪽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대신 뭐 짐이 많이 나와야겠죠. 짐이 많이 나와야 선호를 계속 하든지 말든지 하는 건데, 아무튼 상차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Life in a world that keeps changing. Think that it's progress you're making. Copy and paste pretty faces all the time. Pictures so perfect we play through, only 'cause you set up the angle. Web that you weave got us tangled, caught in what's before our eyes. Show off your fantasy reality, whoa. That's yours, but I'll be doing mine.
왜 카메라 씨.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요?
네.
아,
유튜브 촬영용 카메라.
아 그래요?
유튜브 찍거든. 운전하면서.
See me now, see now. Don't need any
야, 사장님 얼굴 유튜브 올라가.
지금 없어?
에?
this is my
선 없어.
아, 이거 아.
아, 무선, 무선.
see it now, see now. You'll be living your good life. Catch a glimpse of the outside then.
자, 물건 싣고 출발했습니다. 어, 물건은 뭐 보시다시피 부직포입니다. 부직포. 어, 부직포 육십 롤 싣고 가고 있습니다. 어우, 날이 춥네. 뒷골이 으스으스하네요. 저는 이제 뭐 가다가 밥 먹고 그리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도착 시간이 예정 시간이 뭐 열두 시 한 십오 분 정도 되는 거 보니까 어, 가다가 밥을 먹고 들어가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밥 먹을 데가 있을라나? 그나마 이쪽 위쪽 지방은 그나마 차 대고 먹을 데가 간혹 있어요. 이런 그 단지, 산업단지 쪽에는 차를 대고 밥 먹을 수 있는 데가 간혹 있더라고요. 자, 하여튼 밥 먹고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Let's get it. 자, 이쪽으로 큰 차 지나갈 수 있습니까? 이쪽으로 차 지나갈 수 있어요? 어, 어려울 것 같아도 이 길밖에 없는데 어떡하노? 아, 미치겠네. 와, 이 잘못하면 빼박인데 이거. 왜 내비야, 내비가, 내비가 문제가, 길이 문제가, 씨. 잠깐, 앞에 갔다가 봐야겠네.
와, 꺾어지겠나? 미치겠네. 아. 아따, 오랜만에 쫄깃쫄깃하네. 씨. 아, 길이 잘못된 거가, 내비가 잘못된 거가, 씨. 돌아비겠네. 아, 계속 난코스네. 와, 와, 돌겠다 진짜. 씨. 와, 씨. 와, 뭐 이게 <laughs> 돌아비겠다. 정신줄 놓겠네. 와, 씨. 와, 제발 이제 괜찮은 길 좀 나온나. 와, 돌아가시겠다.
이 길은 맞는 거가.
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 넓은 길 많구만, 씨.